ました。
안녕하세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월 사일자 오늘 영상 가챠로 깔끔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은 깔끔한데 끝도 깔끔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 저번 차곰 가챠를 좀 많이 망해서 좀 지출이 컸기 때문에 이번 신년 가챠는 사실 뭐 그렇게 음, 뭐 없으면 뭐 많이 힘들고 그런 라인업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이쁜 애들, 어, 이쁜 애들 좀 가지고 싶어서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 지금 제가 갖고 싶은 건 슈슈랑 에이지예요. 네, 슈슈랑 에이지가 좀 땡기고, 그 다음엔 뭐 이로메로가 가장 이 중에 성능적으로 가장 강력하다 하니까 뭐 이로메로, 슈슈, 에이지 셋 중에 뭐 하나 정도라도 어떻게 좀 나와주면 참 고맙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参りました。
어, 일단 지금 생각은 삼십삼에서 오십오 연 정도, 어, 삼십삼에서 오십오 연 뽑 정도 어, 해보려고 해요. 예, 뭐 그 이상은 솔직히 좀 뭐해서, 이게 왜 그러냐면 영재반 가챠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주어를 막 그렇게 막 박을 수가 없습니다. 예, 주어를 좀 아껴야 돼서 주어를 좀 아껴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삼십삼에서 오십오 정도, 요 정도만 해볼게요.
参りました。
예, 그 안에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뭐, 예, 앞에 앞소리가 길었는데, 예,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시작해봅시다. 깔끔하게 다시 한번 이 배너로 들어와서 음, 가챠 깔끔하게 해볼게요. 제발 제발. 첫 십일 연 갑니다. 으아! 으아! 이세라그 이세리오 삼가대. 아, 하나 둘. 이세라그 이세디오 삼가대. 금만 개수는 다섯 개였나요? 아, 뭐 그냥 평균적인 숫자죠. 예. 제발 제발 이번엔 좀 승리하게 해주세요.
面倒見てあ げる。
부탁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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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살려주세요. 아, <laughs> 아, 이거, 이거 안 좋은데.
精一杯やります。冒険の始まり。
음, 아, 나. <laughs> 아, 어우, 뒤통수가 띵한데? 어, 어, 차곰 가챠의 거의 재림 같은 느낌. <laughs> 자, 어쨌든, 첫 십일 연, 아, 아주 깔끔하죠? 예, 아주 깔끔해요. 다음 갑시다.
제발 살려줘. 어, 잠깐만. 로딩이 거의 없었는데? 자, 이제 이 부분은 제낄게요. 오, 잠깐, 금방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금방 많은데 로딩이 없었어. 제발 살려주세요.
私に恋してダメですよ。
부탁합니다.
なよ。
아!
私とトランプ勝負。
아니, 이렇게 뉴가, 뉴가 많이 뜰 수 있는데. 하, 정말. 어.
私が導きましょう。
어.
仲間になるはず。
어, 이거 진짜 좀.
計らえ。
아니, 이건.
紹介しておこう。
아니. 아, 이건 아닌데. <laughs> 아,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어, 잠깐, 로딩 더 없었어. 아, <laughs> 미치겠다, 정말. 나이스!
あたいがいつでもになるよ。
후! 됐다, 됐다. 아, 최고 위시였던 슈슈 나와줬어요.
俺の運命か。
이제 에이지만 나오면 되는데. 그런 일은 없겠지? 그런 엄청난 일은 없겠죠?
バイ頑張る。
에이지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에이지. 에이지!
お邪魔します。
황금 멍멍이 해인데 에이지 정도 나와줘야 되지 않겠니? 아. 어쨌든, 어, 좋았어요. 어, 원했던 슈슈가 나왔습니다. 슈슈 추체. 그것도 오성으로 깔끔하게 나왔네요. 이야. 오늘은 슈슈 세팅 좀 해서 서버든지 해야겠네요. 오늘 요일 멀티는 적성이 뭐가 됐던 슈슈로 확정이다. <laughs> 오늘, 오늘 요일 멀티는, 예, 무조건 슈슈, 슈슈로 돌게요. <laughs> 타격 완전 극역상성이어도 슈슈로 돌겠습니다. 오늘 적성 뭐지? <laughs> 어쨌든 자, 여기서 이제 선택이에요. 한번 끊고 갈게요. 한번 끊고, 아, 고민된데? 삼십삼 회를 했는데 슈슈 하나 먹었어. 이십이만 더 해서 어, 뭐 덤메소까지만 해볼까? 여기서 끊을까? 아, 좀 고민되는데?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되나? 삼십삼에 그래도 원하는 거 하나 먹었는데 에이지까지 노리는 건 좀 욕심일까요? 근데 아직 뉴가 뜰 확률이 꽤 있단 말이지? 음, 아, 좀 고민된다. 여기서 이십이 회를 더하면, 그러니까 오십오까지 채우면 맥시멈 오십오까지 갈게요.
伺います。
어차피 슈슈 나왔으니까 두 번 망해도 그냥 거기서 끝내겠습니다. 이건 저한테 한 선언 같은 거예요. 더 이상 하지 말라고. 어, 천삼백.
参りました。
좋아. 이십이만 더 갈게요. 이 안에 뭐라도 하나 떠주면, 야! 에이지! 에이지까지! 에이지까지! 가자, 에이지까지. 아, 잠깐 로딩 없어. 하, 제발, 제발. 제발요. 부탁합니다.
かわいいわ。
뉴, 뉴, 뉴. 뭐든 좋으니까.
冒険。
오고라도 괜찮아. 그분이라도 괜찮아요. 제발.
良きに計らえ。
아, 왜, 뭐, 뜨질 않니? 아, 진짜.
私が導きましょう。縄張りは荒らすなよ。良きに計らえ。
음. 에이씨, 빈센트라니. 아니, 이게 진짜 new가 뜰 확률이 너무나 높은데, 이 정도면, 여섯 캐릭이면. 저번에도 진짜 차곰도 개망하더니. 어쨌든, 한 번 더 할게요. 그냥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고, 네. 오십오 연 뽑. 이걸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에도 로딩 거의 없었죠? <laughs> 느낌이 안 좋네요.
お邪魔します。
아, 제발, new 하나만 뜨자. 진짜 아무거나.
俺に関わると
오십오 연인데 하나라도 뜨자.
でも音
아, 진짜 너무하네. 야!
精一杯やります。
<laughs> 미친.
いつでも力になるよ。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에, 그래.
力を貸しましょう。
よろしくね。
네, 이번 가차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슈슈님, 알겠습니다. 이번 신년 가차는, 예, 슈슈로 마무리할게요. 아, 그래도 슈슈 나와서 정말 이건 진짜 괜찮네요. <clears throat> 제일 위시는 슈슈였거든요. 예. 조금 아쉽네, 근데. 아, 오십오 했는데 new 두 개만 떠줬어도 진짜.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끝낼게요. 원래 삼십삼에서 끊을 걸 그랬네.
あたいがやるよ。
<laughs> 보자.
参りました。
음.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아주 망이라 할 수 없죠. 예. 위시가 나왔으니까. 에이지가 조금 아쉽긴 한데, 아, 솔직히 이러면은 별로 안 땡기고 뭐 있으나 없으나 별 상관없고 좀 에이지가 갖고 싶은데, 음, 에이지 뭔가 좀 확 시원시원하고 화끈하더라고요.
行きます。伺います。
음. 근데 이 상황에서 더 지르는 건 아닌 것 같아. 자, 오늘 새로 뽑은 종합, 아, 종합이 아니지. 획득순, 내림차순, 슈슈. 아, 슈슈 딱, 아, 제일 앞에 있네요. 당연히 획득순이니까 그렇겠죠.
あた いがやるよ。
아따이가 야르요. 자, 아따이는, 어, 와타시의 어떤 약간 방언 비슷한 거죠. 음. 내가 할래 이러면서 약간, 약간 사투리 캐릭터예요. 예. 무기를 뭘 지어줄까? 슈슈 어떤 관련된 걸 모르니까 일단은, 예, 극저주. 극저주도 좀 룩적으로 어울리고요. 예. 자, 슈슈에 대한 어떤 분석이나 뭐 좀 더 자세한 사용 뭐 이런 거는 좀 이따 나중에 다시 찍을게요.
調子は どうだい？よくやったね。
일단은, 예, 제가 지금 집에, 어, 퇴근, 퇴근해서 들어온 다음에 뭐 씻지도 않고 바로 그냥 가챠 방송부터 켰기 때문에 정말 네 시에 바로 가챠 하고 싶으면 겨우 참았습니다.
よくやったね。
아, <laughs> 어쨌든 자, 가챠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調子はどうだい？
예, 자세한 거는 뭐 오늘 하게 되면 오늘 찍고, 뭐 아니면 나중에 찍고요. 어쨌든 신년 가챠는 사실 여기서 종료할, 거의 종료할 테니까 어지간해서는. 예, 뭐 어디 가서 뭐 대박을, 뭐 코인 대박을 쳐가지고 돈이 막 미친 듯이 쏟아지지 않는 이상 아마 이쯤에서 쪽낼 것 같아요. 예. 슈슈 하나 먹은 걸로 만족하죠. 예, 어설프게 뭐 제가 원하지 않는 오거나 크라니 이런 거 나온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예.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 빠이.